안녕하세요. 불당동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불당동 새마을협의회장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우리 불당동은 높은 건물과 화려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과 높은 건물 속에 숨겨져 있는 작고 소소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오늘 불당동에 오셔서 저희들 한번 그 화려하고 소소한 재미있는 이야기거리 속에 한번 빠져볼까요? 자, 출발!
천안시 새로운 도심 불당동. 높은 아파트 속에 위치한 경로당은 어떤 모습일까요? 무엇을 준비하는지 주부들이 시끌벅적. 산뜻한 방울토마토와 지글지글 고기 굽는 소리, 예사롭지 않은 손놀림까지.
우와, 여기 무슨 잔치가 일어났나 봐요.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고 좋은 행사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일이죠, 오늘?
네, 저희 불당동 새마을 부녀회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집밥 나누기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뭐 큰 음식은 아니고 맛난 음식은 아니지만 또 저희가 직접 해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고 또 저희한테 항상 따뜻한 말씀 해주셔서 항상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른 날보다 더 정성이 담긴 음식이 소문이 나다 보니 동네 잔칫날이 되어 평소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찾아오셨습니다.
다 같이 모여서 같이 이렇게 식사하니까 너무 맛있고 행복합니다.
불당동이 신도심이라 삭막할 것 같지만 상다리 휘어질 정도의 정성만큼 주민들 간의 끈끈한 정도, 어르신을 모시는 모습도 고층 빌딩 저리 가라 아닌가요?
좋아요. 이렇게 1년에 두어 번씩 해줬으면 좋겠어.
불당동은 신도시로서 모든 것이 새로울까요? 아닙니다. 사실 불당동은 천안의 아주 오랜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잠깐 불당동 시내를 지나서 잠깐 언덕 하나 올라온 것 같은데 뭐 기운이 쎄한 것 같아요. 음악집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초가집도 보이는 것 같은데 주민자치위원장님, 여기 어디입니까?
네, 여기는 그 불당동 선사 유적지 공원입니다. 2002년도 3년도에 불당 택지 개발을 개발하면서 이거를 찾았는데요. 그 봉서산을 기준으로 해서 그 봉서산 해발 158m 중 남쪽으로 60m, 80m 농구선에 그 선사 유적지가 발견되었습니다.
불당동 선사 유적공원은 대표적인 천안의 청동기 시대를 나타내는 유적들을 보존한 곳인데요. 선사시대 주거지 변천 과정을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역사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000년이 넘는 선사유적지를 건너서 다시 저희가 불당동 한 시내를 왔는데 여기 오다 보니까 이렇게 물도 흐르고 다리도 있고 참 보기 좋은데 여기 어디입니까?
네, 여기는 그 장재천이라고 하는데요. 원래는 그 불당 주민들은 불당천이라고 합니다. 그 분무골, 서당골, 장재리, 세교리에서 천안천하고 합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봉강천, 곡교천, 아산마로 흘러가는 그 냇가입니다.
불당천은 시민들이 운동 또는 휴식을 취하기 위해 찾는 명소로 수질은 매우 좋고 물고기도 많아 아이들과 함께 오시면 더없이 좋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여름에는 밤낮으로 찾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웃을 공경할 줄 아는 따뜻한 마음, 배도 부르고 마음도 배부른 아주 특별한 곳이 가득한 이곳. 여기는 천안시 불당동입니다.